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경제 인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제 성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 성장이란 국민 경제의 총체적 생산 수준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 자, 그래서 경제의 총체적인 생산 수준, 국민경제의 총체적 생산 수준을 우리는 다른 말로 GDP라고 하지요. 그래서 경제 성장을 다른 말로 GDP의 증가 또는 경제 규모의 양적 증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양적인 증가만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 성장에서는 뭔가 질적인 성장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파악할 수 없다라는 것이 한계로 작용했었죠. 자, 그래서 경제가 얼마나 성장했냐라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는 경제 성장률이라는 것을 활용할 수 있었는데, 이것은 한 나라의 경제 규모가 일정 기간 동안 얼마나 커졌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더라. 즉, 경제가 성장했다라고 했는데 어느 정도를 성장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는 경제 성장률이라는 것을 확인한다라는 것을 배웠죠. 자, 이 경제 성장률을 측정하는 데는 어떤 걸 쓴다? 그렇죠. 실질 GDP를 쓴다. 왜 실질 GDP를 사용했었죠? 그렇죠. 실질 GDP에는 물가 변동분이 반영되어 있지 않아서 순수한 수량의 변동을 파악할 수 있었다. 생산량의 변동을 순수하게 파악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장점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경제성장률의 실질 GDP를 사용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경제성장에 어떠한 것들이 영향을 미치냐? 경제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자, 크게 보면 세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었죠. 일단은 생산 요소의 측면에서. 자, 경제 성장이라는 거는 생산 수준, 즉 GDP가 증가하는 건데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생산 요소의 양이 증가하면 생산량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생산에 투입되는 재료가 증가하면 만들어내는 생산량이 증가하겠죠. 그러면은 GDP가 증가한다. 즉 경제가 성장한다. 자, 그 다음에 생산 요소의 질적인 증가. 기술이 발달했다라던가 아니면 직원들의 숙련도가 향상돼서 훨씬 더 빨리 물건을 많이 만들 수 있다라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생산량이 늘어나게 될 거고 GDP가 늘어나게 되더라. 이를 통해서 우리는 경제가 성장하게 되더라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업의 측면에서 본다면 기업가가 기업가 정신, 즉 변화를 추구한다던가 지속적으로 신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연구를 한다던가 이런 식의 노력을 하다 보면 만들어내는 물건의 생산량이 증가하겠죠. 신제품의 개수도 늘어날 거고 기존의 제품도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GDP가 증가하면서 경제가 성장하게 되더라. 자, 그 다음에 기업들이 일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정부가 끊임없이 지원을 해준다면, 뭐 연구비를 지원해준다던가 아니면 기술 개발적 측면에서 지원을 해준다면 마찬가지로 생산량이 늘어나게 될 거고 그로 인해 GDP가 증가해서 경제가 성장하게 되더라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쪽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게 성장을 해왔는지, 변화해왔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1960년대. 자, 1960년대 우리나라는 자본이 풍부하지 않았죠. 자본도 없고 돈도 없고 기술적인 발달 측면도 없더라. 자본도 없고 기술도 없더라. 자, 그런데 뭐는 풍부했어요? 그렇죠. 아이를 많이 낳았기 때문에 노동력이 풍부하였다. 그래서 이렇게 넘치는 노동력을 가지고 무엇을 했다? 그렇죠. 노동 집약적 산업을 하였다. 그래서 이때 실시한 노동 집약적 산업에는 뭐 옷을 만든다던가 아니면은 뭐 신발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추진했던 계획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었는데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서 가장 중심적으로 추구했던 것은 그렇죠. 수출 중심의 성장 우선 정책이었다. 물건을 아무리 만들어도 그것을 구매할 수 있는 구매력이 국민들에게는 없었기 때문에 값싼 물건을 외국으로 많이 수출하면서 성장을 하겠다라는 거였죠. 자, 이렇게 해서 1960년대 수출 중심으로 자본을 좀 벌었어요. 그래서 1970년대 벌어들인 돈으로 무엇을 했다? 그렇죠. 자본 집약적인 중화학 공업을 육성하였다. 그래서 선박, 배를 만드는 조선 사업이나 철강, 기계, 뭐 전자화학 같은 이런 산업들을 실시를 하게 되었다. 자, 그랬는데 1974년, 그다음에 1979년 어떤 위기가 터져요? 그렇죠. 석유 파동이라고 하는 위기가 터지더라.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석유 파동이라는 키워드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인데 왜 중요한지 우리 잠깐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자, 석유 파동, 즉 석유 가격이 어떻게 됐다? 석유 가격이 상승하게 됐다라는 건데 석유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생산 비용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비싸지게 되겠죠. 생산 비용이 비싸지겠죠. 자, 그러면 내가 같은 돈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들게 되더라. 내가 갖고 있는 돈은 한정적인데 물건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생산 비용이 증가하니까 만들어낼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들게 되더라. 자, 그러면 총공급 곡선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총공급이 감소하면서 좌측 이동을 하게 되더라.
자, 총공급 곡선이 좌측 이동하면 여기가 수요 곡선, 공급 곡선이 있을 때 기존의 물가와 기존의 수량이 1이라고 가정할 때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하더라. 그래서 새롭게 균형을 찍어보니 물가가 어떻게 됐어요? 물가는 상승하고 균형 수량은 줄어들게 되더라. 물가는 상승하고 균형 수량은 줄어들게 되더라. 자, 균형 수량이 줄어들게 되니까 기업들은 사람을 더 고용을 해야 돼요. 그렇죠. 고용을 줄이게 되고 심지어는 기존에 있었던 직원까지 해고를 시키게 되더라. 자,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돼요? 실업률이 증가하더라. 자, 이런 것처럼 생산 비용이 증가해서 발생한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을 뭐라 그런다? 그렇죠. 이것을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라고 하고, 인플레이션과 실업률 증가가 같이 발생하는 걸 뭐라 그런다? 이거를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뒷시간에 배웠었던 거죠. 자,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 인플레이션, 뭐 스태그플레이션, 그 다음에 총공급 곡선의 변화, 이런 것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석유 파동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중요하다라는 것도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었죠. 자, 우리는 이렇게 석유 파동이라고 하는 위기를 겪어서 이때 당시에 물가가 상승하는 결과를 이루게 되더라. 자, 그랬는데 1980년에 좋은 일이 생겨요. 그게 뭐죠? 그렇죠. 삼저호황, 저달러, 저유가, 저금리 라고 하는 3저 호황이 발생하면서 수출이 증가하고 이 과정에서 대규모 흑자를 기록하게 된다. 자, 그리고 이때 당시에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연구 개발을 시작하면서 반도체, 전자제품, 그다음에 자동차와 같은 산업들이 발달하게 되었다. 자, 이렇게 끊임없이 노력을 한 결과 우리나라는 몇 위까지? 그렇죠. 경제 규모 세계 15위까지 성장을 하게 되더라. 자, 그랬는데 1990년에도 위기가 찾아와요. 그게 뭐죠? 그렇죠. IMF라고 하는 외환 위기가 터지면서 대량의 실직자들이 발생하고 마이너스 경제 성장을 기록한다. 경제 성장이 마이너스다라는 얘기는 결국 경제가 성장하지 못하고 후퇴했다라는 소리겠죠. 자, 이렇게 위기를 한 번 더 겪었지만 우리나라는 다시 한 번 더 위기를 극복하고 1인당 국민소득 2만 달러를 돌파하는 등 경제가 많이 성장을 하게 되었다. 자, 그 다음에 반도체라던가 통신, 스마트폰 같은 통신기기와 같은 첨단 산업이 발달을 하면서 전 세계 경제에서 우리나라의 위상을 알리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2007년, 2008년에 한 번 더 위기가 찾아오죠. 그게 뭐죠? 그렇죠. 세계 금융위기라는 것이 터지면서 경기가 침체되었으나 다시 한 번 더 극복하면서 2016년 우리나라는 세계 경제 규모 11위를 달성하는 정도까지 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국 경제가 이렇게 변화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것을 얻게 되었고 그에 반해 어떠한 것을 잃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나라가 변화 과정에서 얻은 성과부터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산업 구조가 변화하게 됩니다. 어떻게? 노동 집약적 산업에서 중화학 자본 집약적인 중화학 공업에서 첨단 산업으로 변화를 하고, 다르게는 1차 산업에서 3, 4차 산업으로 변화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동시에 문제점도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산업 구조가 이렇게 변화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죠? 그렇죠. 산업 간 격차가 발생했다. 노동 집약적 1차 산업, 농사 중심의, 농업 중심의 이런 1차 산업들은 굉장히 열악하고, 반대로 3, 4차 같은 첨단 산업에는 지원이 끊임없이 이어지면서 산업 간의 격차, 빈부격차가 발생을 하게 되었다. 자, 그 다음에 중화학이라던가 첨단 산업들이 도시, 수도권이라던가 아니면 바다와 근접한 뭐 바다, 포항, 울산 이런 데 많이 분포하다 보니까 지역 간의 격차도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런 산업들이 분포해 있지 않은 내륙 중심에는 굉장히 열악하고 이런 중화학이라던가 첨단 산업이 밀집해 있는 도시, 수도권 아니면 뭐 부산, 포항, 울산과 같은 바닷가 인접 지역은 굉장히 발달을 하게 되었다라는 단점을 얻게 되었죠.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경제를 성장하면서 복지국가로 발전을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국민들의 생활 수준이 향상되었다. 그렇죠? 하지만 너무 급속한 경제 성장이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생활 수준이 향상되기는 하였으나 빈부격차가 심화되었다라는 문제도 동시에 갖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무역이 확대되면서 다양한 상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었지만 그와 동시에 무역이 확대되면서 대외 의존도가 심화되었다. 그래서 외국의 경제에 우리나라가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 많은 문제점까지 얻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제가 성장하면서 교육이라던가 뭐 의료 서비스, 문화 서비스 등의 질이 향상되었다라는 장점이 있고, 마지막으로 단점에서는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다 보니까 환경오염이 심화되었다라는 단점이 있다라는 것까지 같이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해결 방안. 자, 먼저 산업 간 또는 지역 간의 격차 또는 이런 빈부 격차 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는 소득 재분배 정책이라던가 아니면은 복지정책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저소득층을 도와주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고, 이렇게 대외 의존도가 심각하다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능동적인 대응을 할 필요가 있더라. 수동적으로 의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세계 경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고, 환경오염이 심각하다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친환경적인 제품들을 개발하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 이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경제가 성장하고 개발하기 위해서 기업들의 연구라던가 개발 노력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의 정부 지원이 지속적으로 있어야겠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주세요.